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 운동 약속이 있어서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 와, 지금 내가 목소리가 완전히 잠겨서 목이 좀 아플라 그래. 그래서 한번 최대한 오늘은 말을 아끼고 더 아끼고 해서 운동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구 멤버입니다. 브라더들.
형한테 많이
8개 하다가 하나 더 힘들어.
나 저 새끼 3개 한 것 같은데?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아니.
6개만 해요. 집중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무게 좀 쳐갖고 지금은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게 갑자기 되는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세네. 와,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12개 하면 존나 힘들어. 와, 12개. 진짜.
쉽지 않을 거다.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나 6개만 하자.
둘, 셋, 넷, 좋아. 넷, 다섯. 밀어야지.
우리 지훈이 죽겠다 죽겠어.
가슴 더 참 잘 잡아놔. 쭉 밀어. 자, 하나만 더. 끝까지. 아, 자, 가슴 밀고 버텨. 버텨. 하나, 둘, 셋.
가자.
아, 오케이, 수고하셨어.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 운동 다 끝나고 밥 먹으러 지금 은계집으로 넘어왔습니다. 아마 오늘은 오랜만에 또 우리 브라더들 만났으니까 고기 먹고 한번 재밌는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밥 먹고 카페까지 가서 커피 마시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요. 현재 시간은 4시 2분. 아, 나 집 가서 씻고 6시 또 약속이 있어서 부평으로 넘어가야 돼요. 인천 부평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와, 빡세다. 아침부터 돌아다니니까 조금 피곤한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일단 집에 가서 좀 씻고 쉬면서 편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육 끝났습니다.
그 유튜브로 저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예, 저 핸드폰으로 합니다. 이렇게 손등이랑 전완근 쪽에 들어가 있는 레터링, 오늘은 전면 삼각근에 하나 넣으러 왔습니다. 글씨를 디자인해 주시는 분이라서 약간 흩날려 쓰는 좀 스타일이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지렸다. 진짜 누가 봐도, 야, 누가 봐도 바디빌더다. 씨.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나중에 힘줄 때 두 번에 또 포인트가 한번 딱 나오잖아. 여기서 바뀌면서. 그치? 그 두 번의 포인트가 있는 거지.
좋은데, 형님?
음악하고 잘 맞아야 돼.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너무 바빴어. 오전에 운동하고 밥 먹고, 저녁에 밥 먹고 교육 듣고, 궁금한 것도 좀 물어보고 좀 했던 시간을 보낸 것 같은데, 마지막에는 쓰담 형님네 가서 오늘은 또 전면 어깨 타투를 또 하나 넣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는 길에 배가 너무 고파서 뭘 사 먹을까 하다가 그냥 집에 와서 식단 먹으려고 식단 지금 챙겨왔어요. 식단은 지금 밥이랑 닭이랑 어저께 집에서 갖고 온 김치, 이걸로 좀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또 헤비하게 먹으면 피곤해져요. 아니 오네요. 한 번에 뭔가 몰린 느낌이라서 평소에 내가 주말에 좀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좀 쉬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생각해보면 식단을 많이 못 챙겨 먹었어요. 거의 보통 식사 약속이 많기 때문에 식단을 안 먹고 가긴 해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시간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었어. 다 먹었으니까 이제 씻고 좀 바로 잠들어 보겠습니다. 내일도 한번 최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